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제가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특별위원회 위원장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이제 위원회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 저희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이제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이제 많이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영상 가운데 이제 오늘 하나 영상을 제가 이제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오늘 주제는 어, 우리 이제 변호사 회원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이 투자와 관련해서 일반인 간의 분쟁도 많고, 또 이제 저는 이제 이혼 가사 전문 변호사니까 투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법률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특별위원회 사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례는 어떤 사례였는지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빠듯한 생활비가 걱정인 아내, 아내 몰래 빠져나가는 이자, 아내 몰래 대출로 부동산 투자한 남편, 남편의 무리한 투자로 갈등을 빚는 부부의 사연인데요.
네.
또 두 부부가 있습니다. 빠듯한 생활비로 항상 사는 게 걱정인 아내분이 계셨는데요.
네.
남편이 아내 몰래 투자를 한 겁니다.
네.
부동산 투자를 거액을 했고 이를 인하여 두 부부 사이 갈등이 생겼는데요.
네. 네.
이런 남편의 무리한 투자로 인하여 와이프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한 사연입니다.
네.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있을 텐데 궁금한 점을 한번 질문해 주시겠어요?
월급만으로 재산을 불릴 수 없다는 생각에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는 분들이 요즘에 참 많은데요.
네. 그렇죠. 네.
배우자의 동의 없이 거액을 대출받아서 갈등이 심해지는 부부들, 실제로 사무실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음. 아, 많이 있습니다. 이 투자 때문에 이제 뭐 큰 손실을 봤다. 그래서 뭐 일반 분들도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시고요. 부부간에 이제 또 부모 자식 간에도 이제 투자금 빌려달라. 그래가지고 그 투자를 했는데 투자가 잘 되면 뭐 찾아오셨겠어요? 투자가 안 되고 큰 손실, 손실이 나니까 뭐 이혼하고 싶다. 뭐 상대방 상대로 뭐 투자금을 좀 받을 수 있느냐, 이런 상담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남편의 일방적인 대출로 아내는 생활비까지 빠듯해졌는데요.
네.
남편의 이런 독단적인 행동이 이혼의 사유가 됩니까?
근데 사실 남편들도 할 말이 많아요. 아니, 투자는 처음부터 손실 나려고 투자하는 사람은 없죠.
그렇죠.
투자는 다 어떻게 보면 또 대박을 노리고 수익을 바라고 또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 바라보겠죠.
그래서 또 이제 그걸 투자로 해가지고 뭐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자 하는 게 아니고, 또 가정 경제를 위해서, 아니면 또 뭐 부모한테 돈을 꾼 경우에는 부모님에게 또 어떻게 수익금을 드리기 위해서, 아니면 친구 간에도 뭐 친구한테 뭐 수익금을 같이 이제 나누기 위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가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투자가 잘 안 되잖아요. 제가 우리 그 투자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네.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렇게 투자로 일억 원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까요?
이억이다 삼억을 투자하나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억 원 투자하면 일억 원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자주 섞인 농담이 있는데 그만큼 투자가 어렵다는 거. 특히 요즘에 좀 많이 투자가 어려웠죠. 주식시장도 안 좋고 뭐 코인 시장도 안 좋고 뭐 이제 몇 개월 동안 사실 그동안 많이 내렸잖아요. 우리 주식도 많이 내리고 코인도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 여러 가지 또 내부적 외부적인 그런 요인들로 인해서 많이 내려가지고 굉장히 투자로, 사실 투자가 손실나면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저도 이제 투자를 좀 하고 있어요. 뭐 주식 투자도 하고 코인 투자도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된 것도 많고 이제, 이제 얼굴이 새파랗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마이너스면 파란색이죠. 외국에는 반대로 빨간색인데, 하여튼 그래서 새파래져 가지고 오신, 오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투자했다고 다 이혼 사유가 될까요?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요. 단순 투자가 이혼 사유라면 모든 집안이 다 이혼하게 되겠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투자해서 손실 나서 다 이혼하면은 상당수의 가정이 깨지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투자만 가지고 투자해서 손실이 좀 났다고 해서 바로 이혼 사유가 되는 건 아닌데, 이럴 수는 있어요. 배우자가 극구 반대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아내가 남편이 투자하는 거는 이제 너무 반대해. 이제 굉장히 좀 어, 위험성이 크다고 생각해서 극구 반대했는데 남편이 아내 몰래 막 대출 받았다. 사채까지 받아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큰 투자해서 손실을 봤다. 그럴 경우가 어때요? 그래서 막 부부싸움이 너무 막 많아졌어요.
그거는 아주 큰 이혼 사유죠.
그렇죠.
경제적인 문제가 커지니까요.
음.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부부간의 신뢰 문제인 거예요. 아내한테 속이고 이, 그 투자를 한 거 아닙니까? 아내가 이제 극구 반대했는데 거짓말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큰 손실을 받기 때문에 그거는 부부간의 그 신뢰를 깼다. 그래서 이혼 사유가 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사례처럼 부부가 이혼을 했을 때 수억 원의 이런 빚을 부부가 함께 갚아야 하는 건가요?
네. 음.
아니면은 빚을 진 남편이 혼자 갚아야 하는 건가요?
음. 음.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도 좋은 질문인데요. 우리가 이혼할 때는 이제 재산 분할할 때 어, 어떤 적극 재산이 있죠. 예를 들어서 집이 있고 뭐 주식이 있고 해서 뭐 적극 재산이 뭐 한 뭐 십억이다. 그럼 거기에 또 대출이 껴 있잖아요.
그렇죠.
집 같은 경우 담보대출이 뭐 오억이다. 그러면 이 집값은 얼마예요? 십억이에요? 집값이 오억인 거예요.
오억이죠.
오억인 거죠. 대출은 빼야 되니까. 대출은 갚아야 되니까. 그래서 오억이 재산 분할 대상인 거예요. 거기서 이제 기여도에 따라서 뭐 반반이 뭐 이억 오천만 원씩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근데 이제 뭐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사업을 잘못해가지고 이 적극재산보다 소극재산 빚이 더 많은 경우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뭐 집값이 십억인데 이 사람이 뭐 은행 담보대출, 뭐 신용대출 다 합하니까 십오억이야, 대출이. 그러면 마이너스 오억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오억을 어떻게 나눠요? 재산 분할할 때. 그럼 이억 오천만 원씩 부부가 갚으면 될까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런 판례가 있었는데요. 예전에 이제 그 판례인데 남편이 사업을 했어요. 사업을 했는데 사업하면 사업 자금이 많이 들잖아요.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본인 명의는 더 이상 대출이 안 나오는 거야. 소위 말해서 이제 완전히 그 풀로 받은 거죠.
근데 아내는 공무원이야, 예를 들어서. 그럼 아내는 신용이 조, 좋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남편이 아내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보, 어, 내가 사업자금이 꼭 필요한데 당신은 신용 좋으니까 당신 명의로 좀 한 이억만 어떻게 대출 좀 받아줘. 어? 뭐 은행에서 좀 받아주고 친정에서도 좀 꿔서 한 이억만 나를 꿔주면 내가 이제 사업자금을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어. 남편이 이렇게 부탁하니까 또 아내가 또 들어줘야지 않습니까? 남편을 또 살리기 위해서, 사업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뭐 이제 여기저기 은행에서도 이제 꾸고 뭐 제이금융권 뭐 심지어는 친정에서까지 돈을 이제 한 이억 원 정도를 꿔준 거예요, 남편을. 자, 그럼 남편이 이제 사업자금을 썼는데 뭐 다행히 사업이 잘 되면 다행이겠지만 그게 또 사업이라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망했네? 이제 크게 부도가 났어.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완전히 망한 거죠. 사업도 망하고, 어, 이제 그래서 부부 싸움도 이제 커지고, 또 사업이 망하면 부부간에 또 싸움이 커져가지고 이혼까지 하는 경우가 있어. 이혼을 하게 됐어. 그럼 어떻게 돼? 그냥 남편이 그냥 우리 그냥 헤어집시다 이렇게 되면 아내는 어떻게 돼요?
황당하죠.
황당하죠. 남편은 믿고 이억 원을 꿔줬는데 지금 남는 거 하나도 없고 이억 원을 자신이 또 안잖아요.
심지어는 친정에서도 밀렸는데.
원칙적으로는 은행에서는 누구한테 갚으라고 그래요? 아내한테 꿔준 거를.
채무자.
채무자 아내한테 갚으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아내가 뭐 사실 남편한테 줬는지는 나중 문제고 은행에서는 명의자한테 갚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명의자가 갚아야 돼요. 그럼 아내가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아내는 억울하죠. 자, 그러면 이제 이혼 재판에서 어, 이거를 자신의 빚, 어, 남편을 위해서 쓴 그 채무 이억 원을 남편한테 대신 갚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일에 그렇게 해야 된다면 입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돈이 남아있지 않다면은 쉽지가, 이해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이게 쉽죠. 그래서 예전에는, 예전 판례는 채무 초과인 경우에는 사실 재산분할은 그냥 하지 말고 현 상태 유지로 이혼하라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아내가 그냥 아내 빚은 아내가 갚고 남편 빚은 남편이 갚아야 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아직도 그런 경우도 꽤 있어요. 자, 그럼 아내는 너무 억울하죠. 그래서 아내가 소송을 했어. 그래서 그 소송이 대법원까지 갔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되냐, 대법원에서는 남편도 갚아야 된다고 판결을 내렸어요. 왜냐? 아니, 아내가 남편을 지금 믿고 꿔준 거 아닙니까? 자신의 명의로 대출받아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돈은 누굴 썼어요? 순전히 남편을 위해 썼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채무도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 남편이 갚아야 된다고 판결 내렸습니다.
근데 갚을 돈이 없으면 어떡하죠?
아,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예요. 맞아요. 판결까지는 났지만 실질적으로 남편이 갚아야 되는데 만약에 못 갚은 건 이제 이행의 문제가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 왔을 때 이렇게 질문하세요. 변호사님, 그러면 저 이기면은 저 돈 받을 수 있, 있죠? 이렇게 이제 뭐 이혼 사건도 마찬가지, 민사 사건도 마찬가지고. 근데 판결문을 받는다고 해서 돈이 뚝딱 나와요?
아니요.
아니죠. 판결문은 그냥 이렇게 종이일 뿐이에요. 어, 그냥 법적인 그 강제력이 있는 종인데 이거를 가지고 남편이 상대방이 다행히 이행을 하면 다행이지만 이행을 안 하고 소위 말하는 배째다, <laughs> 배째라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나 모르겠다. 어, 나 몰라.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판결문을 갖고 원칙적으로는.
강제 집행을 해야죠.
어, 재산이 있으면 강제집행하면 돼요. 그래서 뭐 집이 있으면 집에 대해서 압류하고 뭐 이제 경매 신청까지 하고 뭐 전세도 마찬가지고 모든 재산에 대해서 다 돼요. 뭐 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 딱지 붙인다고 하잖아요. 유체동산도 이제 압류가 되고 심지어는 뭐 직장이 있으면 그 직장의 월급을 압류할 수도 있죠. 근데 이 사람이 백수야. 아무 직장도 없고 직업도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못 받는 거죠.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거예요. 이 판결문이. 상대방이 재산이 있어야지 맞죠. 물론 이제 뭐 재산 명시 신청 같은 거에서 그 사람 재산을 다 파악할 수 있는데, 재산을 빼돌리기로 마음먹으면 사실 그걸 재산 찾기 어렵거든. 다 뭐 현금화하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빼돌렸잖아요.
그리고 아까 같은 경우 그 아내분이 공무원이나 이제 신분이 좋아서 그분 명의로 대출을 받았는데 그거를 상대방이 갚아주지 못하게 된다면 그 금액이 너무 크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뭐 파산이나 회생 신청까지 갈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뭐 결국에는 파산, 개인 회생, 예, 뭐 개인 파산, 면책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그런 분이 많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경우가 있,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배우자를 믿고 돈을 꿔줄 수 있잖아요. 그죠? 부부간에 급하면. 다만 이 사람과 내가 평생 해로하고 행복하게 이혼하고 잘 살 것 같다고 하면 당연히 꿔줘야겠죠. 근데 이 사람하고 이혼할 것 같다 언젠가, 그러면 꿔주는 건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거 나중에 다 그 상대방한테 갚으라고 하기도 어렵고 설령 판결을 받는다고 이행이 어렵거든요. 집행이 어렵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네.
그렇다면 일방이 도박이나 이런 걸로 재산을 탕진했다면은 그런 경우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죠?
네. 네. 어. 자, 이런 경우 꽤 있죠. 도박으로 다 쓰거나 아니면 뭐 유흥비로 다 쓰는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대출을 받았는데, 아, 집담보 대출을 받아서 사업자금으로 쓸 줄 알았는데 그걸 다 도박으로 썼다. 아니면 뭐 유흥비로 다 썼다. 이 경우에도 채무를, 아까 채무를 나눠야 된다고 할 수가 있죠. 가정경제를 위해서 같이 부부가 썼으면 나눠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채무도. 자, 근데 도박으로, 도박빚으로 다 쓴 경우엔 다른 배우자가 갚으라고 하면 이게 말이 돼요?
아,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 채무를 하더라도 일방적으로 도박이나 뭐 본인의 뭐 호화사치나 뭐 유흥으로 쓴 경우에 그 사람 책임인 거예요. 다른 배우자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보통 고액을 대출받아 투자에 실패한 경우 이혼 사유가 되는 것 같긴 한데요.
네.
아니, 이혼 소송 중에 남편이 투자한 금액이 가격이 두 배, 세 배 뛰어서 큰 돈을 벌게 되었다면 이 돈은 반대로 남편이나 뭐 일방 혼자 갖게 되는 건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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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럴 수가 있겠죠. 이제 아내가 반대를 했어요. 아내는 이제 뭐 투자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남편이 몰래 투자했어. 몰래 이제 자신의 비상금이나 이제 몰래 이제, 아, 개인적으로 신용대출 받아서 투자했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두 배, 세 배 났다. 자, 이 경우에 이혼하게 되면 아내가 당연히 달라고 하겠죠.
그렇겠죠.
근데 남편은 이렇게 얘기하고 항변하죠. 아, 무슨 소리냐. 이건 나 혼자서 투자한 거다. 당신은 반대하지 않았느냐. 내 비상금으로 투자한 거다. 못 준다. 자, 어떻게 될까요? 이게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됩니다.
애매합니다.
설령 상대방이 투자를 반대하거나 아니면 투자한 걸 몰랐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돼요. 왜냐하면 그건 결혼 생활 중에 어쨌든 생긴 거 아닙니까? 또 상대방이 어쨌든 내조를 잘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투자를 했고, 만약에 아내가 맨날 호화사치하고 펑펑 쓴다, 맨날 그냥 본인 위해서만 쓴다, 그런 여자, 그런 아내분이 있잖아요. 가끔 막 그 집안, 어, 경제는 막 나 몰라라 하고 남편이 막 도박빚으로 혼자 쓰듯이 아내도 막 도박을 하거나 호화사치해서 돈을 다 쓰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아내의 기여도가 별로 없겠죠. 하지만 아내가 알뜰살뜰하게 살림도 잘하고 애들도 잘 키웠는데 아내가 반대했다 하더라도 남편이 투자를 잘했던 것은 결국에는 간접적으로 아내의 기여도가 있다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내가 살림도 잘하고 또 돈도 살, 알뜰살뜰 그 모아놨기 때문에 그 돈을 기반으로 해서 가정경제가 꾸려나갔기 때문에 설령 그 경우에는 다른 배우자가 모르거나 반대를 해도 그 수익에 대해서 전체 재산에 대해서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그때 부부간에 투자를 하거나 그럴 때 뭐 주의해야 될 사항이나 유의할 점이 있나요?
음. 저는 이렇게 봐요. 이제 부부간에는 일심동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경제공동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 부부가 일방이 투자하는 거는 다른 사람이 투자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소통을 해야 돼요. 말을 하고 동의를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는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아, 설령 투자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상대방 배우자가 동의를 했으면 어떻게 돼요? 그 배우자가 뭐라고 못 하겠죠. 본인이 투자를 이제 동의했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제가 아는 분은 뭐 주식이라든지 코인 같은 거 종목 살 때마다 아내 허락을 받고 이제 사는 경우 있어요. 뭐 오늘은 이 주식 살게, 뭐 오늘은 이 종목에 코인 살게. 아내가 동의해서 같이 상의해서 아 괜찮다고 했는데 투자가 이제 혹시 안 된다 하더라도 그건 부부가 같이 상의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되죠. 뭐 이혼 사유도 안 되고 뭐 나중에 잔소리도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잘 되면 더 좋겠죠. 부부가 이제 같이 상의해서 잘 되면은 부부가 뭐 그거 가지고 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사례도 말씀드렸지만 상대방의 동의 없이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했을 경우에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설령 그 투자가 잘 된다 하더라도 문제가 돼요. 부부 사이가 나빠지면 또 이런 생각하거든. 사업에 다니는 거는 마음이 또 약해가지고 상대방이 막 반대했는데 내가 대박이 났다. 그러면 뭐 상대방과 사이가 또 멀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또 손실이 났다. 그러면 부부 사이가 더 안 좋아지겠죠. 그 반대하는 그 배우자가 알아봐요. 상대방이 큰 거액을 막 투자했는데 다 손실을 보면 그게 얼마나 가정경제도 파탄되고 부부 생활이 또 파탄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익이 나던 손실이 나던 부부간에 항상 투자는 같이 소통을 하고 상의를 해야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 특별위원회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